우리의 인생길에서 넘을 수 없는 벽을 만난다면 인간적으로 그 벽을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때론 하나님께서는 그 벽을 넘어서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나 여건이 좋지가 않습니다. 정말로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그 방법을 해결나갈지, 문제를 해결나갈지 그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나 말씀을 읽을 때 그 상황을 그대로 돌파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지금 여리고성을 돌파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어떠한 방법으로도 쉽게 무너질 성이 아닙니다. 여리고성은 크고 견고합니다. 한 예로 여리고성은 안쪽 성벽과 바깥쪽 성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성벽 위로는 경비병 마차가 다닐 정도로 웅장한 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을 마주보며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신명기 1장 28절 말씀에 보면 그 당시 정탐꾼으로부터 보고받은 그 백성들은 낙심과 실망에 가득 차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사실상 자신들의 힘과 자원과 병력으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 무너뜨리기 힘든 나의 여리고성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 가운데에 세워져 있는 웅장하고 거대한 여리고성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마 꽉 쥐고 있는 나의 욕심이나 그리고 틀렸다고 인정하지 못하는 나의 자존심이 포함된 그런 일들일 것입니다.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 청년은 어떻게 영생을 얻는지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사실 그 청년은 율법의 대표적인 것을 다 지켜 행했습니다. 그렇기에 영생을 얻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예수님께 질문한 겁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말합니다. 부자 청년은 주님의 말을 듣고 순종하지 못하고 더욱더 근심에 빠집니다. 결국 주님 곁을 떠나고 주님을 포기하고 맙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 다른 것은 몰라도 재물은 자신 앞에 거대하게 정말 꽉 쥐고 있는 여리고성입니다.
예수님을 모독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앞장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에 능통한 자며 또 존경의 대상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힘을 다하며 거룩함을 외쳤던 그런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가문과 그들의 권위와 그들의 종교심이 참 생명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모세같이 오실 메시아, 엘리야같이 오실 메시아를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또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는 다른 것은 몰라도 정말 그들의 가문과 권위와 존경심은 자신 앞에 거대하게 틀렸음을 인정하지 못하는 여리고 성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욕심과 나의 자존심으로 버티고 서 있는 이 같은 여리고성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착각하고 사는 것이 있습니다. 이 땅의 주인이 바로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나 죽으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육체도 나의 영혼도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을 통해서 정말 참된 행복을 찾고 내 자신을 통해서 거대하고 견고한 성들을 홀로 싸워보려고 하지만 보장되어 있는 삶은 없습니다. 어떠한 자신감도 어떠한 용기도 해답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어떻게 끝나고 있습니까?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 하나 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여리고성은 무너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은 답이 없는 것에 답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로는 할 수 없는 일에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다가 벽에 부딪힐 때마다 내 가슴에 무거운 그 짓누르는 많은 문제들마다 사는 것이 전투 같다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싸움은 하나님이 싸워 주셔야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방법이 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이때까지 여호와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그들은 알았기에 불평하면서도 의심하면서도 그들은 주님의 방법에 집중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 삶의 유일한 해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시대에 진짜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 여겨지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의 몸과 나의 영혼이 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원한 죽음에서 살리기 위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정말 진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만약 예수님을 만났던 부자 청년이 주님의 말에 순종하고 따르고 자신의 욕심을 버렸다면 그 부자 청년의 인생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만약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주님을 알아보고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순종했다면 그들의 가문과 권위와 신앙심은 더욱더 세워지지 않았겠습니까? 주님께 맡기십시오. 나의 걱정과 고민과 아픔과 괴로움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 해답이 보입니다. 아무리 높은 지위와 권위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다고 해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정말로 무용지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나를 대신해 나의 삶의 전쟁을 치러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어려운 조건에서도 주님 곁에 있을 때에 해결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아름답고 광대한 땅이며 여호와의 땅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에 앞서 그들 앞에 여리고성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 오고 가는 사람들이 아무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맞서 싸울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는 이 전쟁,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승리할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이 거대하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그 전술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본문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성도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전쟁이라 하면 강력한 무기가 있고 훈련된 병사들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전쟁을 치르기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과 군사들이 엿새 동안 한 바퀴씩 침묵으로 그 성을 돌게 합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제사장이 양각 나팔을 불 때 다 같이 온 백성이 큰 소리로 함성을 지르라고 명합니다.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어떻게 손을 전혀 쓰지 않은 채로 이 성이 정말 삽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질문과 함께 그 해답을 우리가 찾아보았으면 합니다. 그 첫 번째 질문으로는 하나님은 왜 이 같은 방법을 주셨는가라는 겁니다. 얼핏 보면 하나님께서 순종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매일 여리고성을 돌다가 끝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이 경험을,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할 거라고 말씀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본문에 연구한 어떤 학자는 한 번의 순종이 이 상황을 바꾸지 않는다. 온전한 순종이 반드시 상황을 바꾼다라고 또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정말로 순종할 때의 가끔의 순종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한 순종이 반드시 내 삶을 바꾼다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우리 인간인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기란 어렵습니다. 노력하고 흉내를 내봐도 때론 그 순종 가운데 실패를 맛볼 수도 있고 유혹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우리를 아시는 주님께서, 나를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단지 온전한 순종을 위해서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 정말 과자를 들고 아이들에게 환심을 사듯이 가나안 땅 바로 직전에서 이 같은 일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가나안 땅은 타락의 중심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같이 죄악이 가득하고 정말 각종 우상들이 많으며 음란으로 매우 거칠고 사나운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을 입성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그들을 무장시킨 것은 바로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그들의 가슴 속에 각인시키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전쟁을 승리했어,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이 일을 했어가 아니라 주님께서 준비하시고 주님께서 싸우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시며 그들의 머리에, 그들의 가슴에 새겨놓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또 기쁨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주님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한 주간을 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대신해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셨다는 고백 때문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나의 건강, 나의 삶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 혼자 준비하고 나 혼자 피땀 흘려 싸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전쟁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셨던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나의 삶, 우리의 삶, 우리 모두의 삶이 통치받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홍해와 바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모세에게 정말 죽을 곳이 이곳밖에 없냐면서 여기에 와서 우리가 매장되어야 하느냐고 정말 원성을 높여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모세를 통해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들을 애굽에서 불러냈으니 너희들을 책임질 테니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이 같은 마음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직 주님만 따라 삽시다. 오직 주님만 높여드립시다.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서 치러 주십니다. 우리를 자녀로 불렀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합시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을 잊지 않고 세상에 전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맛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는 나의 매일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여리고성을 돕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해 나갑니다. 왜 이 방법을 주셨는가에 대한 첫 번째 질문에 이어 두 번째 질문은 이 방법에 순종하는 가운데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침묵하게 하셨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 가운데 그들에게 또 하나의 명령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할 수 있는 그 자유, 말할 수 있는 것을 일절 봉쇄했습니다. 그들이 전진할 때에 법궤를 앞에 두고 함께 돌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그들을 침묵시켰겠습니까? 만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하게 했다면 정말로 그들이 성을 돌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분명 그들 무리 중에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백성들을 통해서 그 부정적인 표현이 말로서 전해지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옮겨졌을 겁니다. 때로는 그 말 때문에 동요되어 이 행진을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말들로 인해서 오로지 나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법궤만을 바라보지 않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말과 수근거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것을 막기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새벽 기도 시간에 누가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말씀에 보면 천사가 전한 그 예언을 의심하며 표적을 구했던 사가랴가 결국 때가 이르기까지 말을 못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1장 20절 말씀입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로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사가랴의 그 입을 막은 것은 아마 의심과 불신앙 때문일 것입니다. 그의 침묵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과 행하시는 일들을 더 깊이 묵상하고 정말로 믿음을 가지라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빌 하이벨젤 목사님이 쓰신 주의 음성이라는 책에 자신의 일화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가 교회를 사역하고 시작한 지 몇 년이 되지 않아서 정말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한숨을 쉬고 사람을 찾아다니고 해결책을 찾아다녔습니다. 어느 날 그는 밤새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새벽 시간에 그는 오랫동안 기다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 음성은 내가 일어나 출근하고 한 걸음 걷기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끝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거대한 해결책은 그냥 출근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면 위로의 하나님은 줄곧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불가능한 벽이나 어려운 처지를 넘어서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가르치는 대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수건거림과 우리의 분주함으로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면 우리는 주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아다닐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문제 앞에 전전긍긍하면서 사경을 헤맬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 주님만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번뜩이고 그럴듯한 방법들로 하나님의 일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그 어려운 문제들도 단순하게 만드시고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에게 누구보다도 긴 여정, 긴 시간 동안 여리고성을 정말 돌게 할지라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내 인생에 하나님의 그 대답이 예상 밖일지라도 위로의 하나님은 내가 믿음의 귀와 순종의 발을 가지고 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집중하지 못하고 혹 이 시간에도 세상 일을 걱정하고 말씀 앞에 딴 생각을 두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아무 말 없이 잠잠하라는 하나님의 당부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라 하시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며 나를 다스리는 분이 오직 주님이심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넘을 수 없는 벽을 수없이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좌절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무엇보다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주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그 여정 가운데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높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직접 싸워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주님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주님 앞에서 말과 행동으로 분주하고 또 허둥거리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며 듣는 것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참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참 생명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일하심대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준비하시고 싸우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오직 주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